집중공략 서술형 팔십이에서 팔십오 쪽 일 번 삼각형의 외곽 성질 이용해서 원주각 크기 구하는 거예요. 여기 현 사이에 이렇게 교각이 뭐 중심점 지나지 않고 이렇게 막 그려져 있거나 여기를 구하라는 문제들이 있어요. 다음 문제도 살펴보면 얘도 구하라는 부분이 여긴데 얘는 중심이나 이런 거랑 상관이 없는 부분이에요. 이럴 때는 어떤 삼각형의 외곽인데 그 외곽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에요. 다시 돌아가 보면 어, 얘가 지금 이거를 구하라는 문제야, 얘들아. 요거 보이니? 그래서 여기를 x라고 하면 이 지금 얘가 이십을 써먹어야 돼, 얘들아. 얘가 괜히 그냥 나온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 삼각형 입장에서 볼 때 이십 플러스 x는 요거랑 똑같아. 여기가 뭐라고? 이십 플러스 x예요. 그리고 여기는 뭐가 똑같아? 요거? 요거는 이 호에 대해서 얘가 원주각이 x면 이쪽도 똑같이 x가 되는 거예요, 얘들아. 그래서 여긴 x, 여긴 이십 플러스 x. 그런데 얘는 이 빨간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x랑 이십 플러스 x를 더하면 칠십이가 나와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써보면 이십 플러스 x랑 저기 x랑 더해서 뭐가 나온다? 칠십이 도가 나온다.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여기 아래에 있는 문제도 여기 지금 이 부분을 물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삼십팔이고 여기가 삼십이야. 그러면 삼십팔하고 삼십을 더하면 여기 봐봐, 요거. 요거는 이 삼각형의 외곽이 되기 때문에 삼십팔 더하기 삼십이니까 육십팔이 되겠지, 여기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얼마냐는 거예요, 요거. 요거는 이 호에 대해서 원주각이 아까 삼십팔이었거든요. 얘랑 연결한 거 삼십팔. 그러면 이쪽으로도 뭐가 나와야 돼? 그치, 삼십팔이 똑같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원주각이. 그래서 이 문제로 물어본 이 부분은 이쪽 작은 삼각형의 외곽이기 때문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더해주면 되지. 집중 공략 이 번. 어, 원에서 여기 지금 주어진 조건은 호 에이씨와 비디의 길이가 호 에이씨, 비디 이 길이가 각 원주의 육분의 일과 팔분의 일을 차지한대요. 여기는 전체의 육분의 일이고 얘는 전체의 팔분의 일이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호가 전체의 육분의 일과 팔분의 일을 차지하면 이 말은 곧 어, 중심각도, 중심각과 원주각이 이 각각 전체의 육분의 일과 팔분의 일을 차지한다. 이거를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요. 이렇게 연결을 시켜, 얘들아. 이렇게. 그러면 어, 얘를 이제 외곽으로 풀 수도 있고 요거 삼각형 안에 있는 걸로도 풀 수 있는데요. 얘를 외곽으로 풀고 싶으면 이쪽으로 연결하면 되겠네. 그러면 아, 얘 외곽으로 풀려면 이쪽으로 풀어야 되니까 안 되겠다. 얘가 전체의 육분의 일이면 얘들아, 이거에 이 호의 이거 원주각, 이 호의 원주각도 전체의 육분의 일을 차지해야 돼요. 중심각은 원 전체에 대해서 삼백육십 도이기 때문에 어, 원주각은 그거의 절반을 더한 것들이라서 원 전체에 대한 원주각은 백팔십이 나와요. 그래서 얘가 백팔십에 육분의 일을 곱해주면 삼십 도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어. 여기가 몇 도? 삼십 도. 그 다음에 어, 얘가 지금 팔분의 일을 차지한다고 했지. 얘가 전체의 팔분의 일을 차지하면 이 호 팔분의 일에 대한 이 원주각, 이 부분, 얘도 전체 원주각의 팔분의 일을 차지해줘야 되는데 전체 원주각은 백팔십 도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팔분의 일을 해주면 음, 팔, 이, 십육. 아, 이거 안 나눠지나 보다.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이, 사, 팔, 이, 구십, 그리고 이, 사십오. 사십오의 절반이니까 이십이 점 오 도예요. 어떤 게? 요 빨간색이. 그러면 요거 구할 수 있지, 얘들아. 얘랑 얘랑 구해서 백팔십에서 빼주면 되는 거니까 이거 계산하면 백이십칠 점 오 도가 나온다고 써있네. 얘가 이십이 점 오 도. 그러니까 얘 오십오 점, 어, 뭐야, 오십이 점 오 도를 백팔십에서 빼주면 되는 거예요. 서술형 문제 일 번. 이렇게 반원 속에 이 그림이 나오는데 얘도 이거 시험에 잘 나는 유형이에요. 지금 위에 걸 설명해 주려고 했더니 얘가 보조선이 나와 있어 버려서 먼저 문제를 보여주는 거예요. 반원이 그려져 있고 이렇게 여기 지금 이 그림을 한번 봐봐. 이렇게 현이 밖으로 뚫고 나갔어, 이렇게.
그랬을 때 여기 지금 각도 구하는 문제거든요. 이 문제는 보조선 하나만 잘 그리면 바로 이제 답이 나와요. 그래서 한번 그려보면요. 얘는 어떻게 연결하면 되냐면 얘들아, 얘가 이렇게 지름이기 때문에 중심각이 구십이라서 여기가 아 백팔십이라서 여기가 구십 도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 사십이 도라는 거는 뭐냐면요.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 사십이 도라는 뜻이야. 그러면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인 이쪽 부분, 이 호하고 중심을 연결해서 이거 중심각이라고 부르지. 그러면 이 호하고 원 둘레에 있는 아무 점하고 연결한 거를 원주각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면 둘이 두 배 차이가 나야 되니까 얘가 사십이면 여기는 뭐야 이거? 이십일이 되는 거지. 그런데 이렇게 연결하면 얘가 구십이기 때문에 어, 얘 절반 해주고 얘랑 더해서 구십 도가 나오면 된다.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답이 육십구예요. X랑 이십일 도 더하면 구십 도. 그래서 X는 육십구 도. 원이 이렇게 있는데 어, 호 비씨의 길이, 비씨의 길이면 이거예요. 얘는 에이비의 길이의 네 배 돼. 여기가 에이비인데 요거의 네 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일 대 사가 되겠네, 길이가. 그럴 때 X와 Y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러면 이 파란색 호에 대해서 원주각이 십오니까 이 빨간색 호에 대한 원주각인 Y는 당연히 여기가 네 배 차이니까 여기도 네 배 차이가 나면 되니까 얘는 육십 도가 되면 되겠지. 그리고 이 X는 뭐냐면요. 호 에이비에 대한 호 에이비와 중심을 연결했기 때문에 중심각이 되는 거야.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니까 얘는 삼십이 되면 되겠지.